자, 좌표 평면에서 3,4를 지나는 직선 중에서 원점까지의 거리가 최대가 되는 직선, 무슨 의미인가 보면, 자, 답은요, 여기 원점이랑 3,4에 대해서 수직이 될 때가 답입니다. 수직이 이런 정도로 수직이 될 때, 자, 생각해 보세요. 얘가 수직이 된다면 이 점을 지나는 이 직선 L 하겠습니다. L이랑은 여기 점선 자체가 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의 거리가 바로 D가 됩니다. 그런데 만약에 L이 경사가, 기울기가 얘가 수직이 아니라면 이런 형태로 L이 생긴다면 거리는 어디? 여기서 수선 내리면 이 점이 아닌 다른 점으로 수선을 내릴 수가 있죠. 그러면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? 여기서 이 거리는 분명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삼각형 성질을 보면 빗변이 더 기니까 얘가 더 작은 거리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경사가 생기는 직선을 그어보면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수선을 이렇게 내려보면 거리가 흰색 점선보다도 더 짧은 거리가 존재하죠. 해서 원점까지의 거리가 최대가 된다라는 말은 이 점과 이 점에 연결한 선 자체가 거리가 될 수 있는 수직이 되는 그런 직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럼 이 점의 좌표가 3,4가 되고요. 여기서 여기까지 기울기가 3분의 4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되는 거죠. 마이너스 4분의 3 기울기에다가 3,4를 지나는 직선 y는 4분의 3 더하기 4. 자, 정리해보면 4를 곱하고 전개하면요. 넘기고 넘기면 3x 4y 4를 곱하면 16, 9랑 더하면 25, 넘어가면 마이너스 25. 자, 이런 직선이 됩니다. 직선은 찾았고요. 이 직선이랑 원위의 점 P랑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물어보네요. 이 직선을 간단하게 다시 그려볼게요. 직선 L이 이렇게 생겼고 원이 여기에 있습니다. 중심의 좌표는 7,5. 원위의 점 중에서 L 사이 거리 최소값은 얘를 물어보는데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 여기서부터 직선이랑 7,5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1을 빼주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거리가 나오겠죠. 여기서 D 썼지만 여기도 D 합시다. 그래서 D. 답은 D 빼기 1이 될 것이다. 점 P가 여기 있겠죠. D 구해봅시다. 직선식이 여기 나와 있고요. 7,5랑 거리 D 구해보면 D는 계수가 3, 4니까 여기는 5, 절대값 7 대입하면 7, 3, 21, 5 대입하면 4, 5, 20, 마이너스 25. 그러면 빼면 16 되네요. 5분의 16. 그럼 답은 5분의 16에서 1 빼면 5분의 11 이렇게 됩니다. 얘를 거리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자. 답 대신 m 할걸. 하여튼 m이다. 그래서 10m은 22. 생각해보니까 답은 10m이니까 얘가 답이라고 하면 그러네. 얘를 m이라고 하는 게 맞네요. 얘가 m, 거리의 최소값은 m.